강문해변 진또배기 마을 솟대공원에 왔습니다. 진또배기의 마을 솟대공원. 여기 솟대 마을에 오리 세 마리가 마침 있네요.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. 여기가 솟대공원입니다. 강문 진또배기. 삼한시대 솟대의 한 형태로 전하는 이 진또배기는 어, 바람, 물, 불의 삼재를 막아주는 토속신에게 기원하여 어, 풍년, 풍어를 빌었던 어촌의 성황이다, 이렇게 적혀있네요. 진또배기라는 명칭을 사용하는 곳은 어, 강문뿐이다. 여기 솟대공원입니다. 어, 솟대가 많이 있죠. 이곳은 그 솟대 성황당이 두 곳에 있는데, 여기는 강문 진또배기 남성황당. 어, 강문은 강이 흐르는 문이라는 뜻이다. 이렇게 동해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곳, 여기서 매년 어, 제를 지낸다고 하네요. 여기는 남성황당. 여기 이렇게 이제 강 쪽에서 이렇게 어, 바다로, 동해 바다로 어, 들어간다 해서 강문이라고 합니다. 아, 저 앞쪽에 보이는 다리가 솟대다리입니다. 여기는 이 마을은 전부 이 간판 앞에 어, 솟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모든 간판에 이제 솟대 세 마리가 앉아 있죠.
아, 이쪽에 이제 강문입니다. 이 바다로 들어가는 어, 입구라 해서 강문. 그게 솟대다리죠. 솟대공원 조금 전에 다녀왔죠. 백오십 미터 거리. 자, 이 솟대다리를 기점으로 해서 어, 오른쪽이 어, 강문 해수욕장입니다. 굉장히 크죠, 해수욕장이. 어, 솟대다리에서 내려다보는 어, 각 방향을 이렇게 보고 있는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죠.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어, 물, 불, 바람을 담당하고 있는 세 마리의 솟대, 어, 천지인을 뜻하기도 하고 삼재를 막아준다는 뜻도 포함되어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세 마리가 있는 것이 진또배기 솟대입니다. 진또배기 소원성취 조형물, 솟대 다리 아래 놓여있는 조형물을 솟대 형상화하여 설치한 것으로 동전이나 자기가 자신을 아끼는 물건을 경건한 마음으로 던져 원 안에 들어가면 행운을 막아준다. 아, 저기 동전을 많이 던져놨죠. 아, 원 안에 들어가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전해지고 있답니다. 자, 이쪽에 보이는 해수욕장은 경포 해수욕장입니다. 굉장히 큰 해수욕장이죠. 어, 강원도에서도 가장 큰 해수욕장. 아, 이 강문 솟대다리 왼쪽은 어, 경포 해수욕장, 오른쪽은 어, 강문 해수욕장입니다. 자, 여기 진또배기 성황당입니다. 진또배기 성황당으로 되어 있죠. 어, 여기 매년 그 어, 정월 대보름날 이곳에서 어, 제를 지내는 곳입니다. 여기 어, 가로등도 오리 세 마리가 이렇게 앉아있죠. 강문. 여기도 이렇게 강문교인데 이렇게 오리 세 마리, 예, 물, 불, 바람 담당, 물, 불, 바람을 막아주고, 어, 진또배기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지켜주고, 어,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그, 그 노래에 나오는 그대로입니다. 이곳이.
어, 진또배기 고장 강문에 와서 어, 솟대다리 성황당 어, 구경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놀면마노 어, 솟대 마을에 왔습니다.